찬송가 487장입니다. 487장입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시편 5편입니다. 시편 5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시편 5편 산책, 시편 5편 산책 함께 이야기 나누기를 원합니다. 백성이 즐거워할 때에 왕의 마음도 편하기 마련입니다. 왕의 마음만 즐겁고 백성의 상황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세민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부덕한 왕이다라고 하는 질타를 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통치자는 백성들을 헤아리고 백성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자기 백성들이 목자를 잃은 양처럼 길을 잃고 헤매이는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민망히 여기셨습니다. 그리하여 자기의 백성들 곁으로 오셔서 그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해 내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선정을 베푸는 통치자에 대한 자연스러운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 보니까 시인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가리켜서 자신을 통치하시는 주권자이시면서 자신이 영원히 의지하며 높여드릴 최고의 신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인의 고백을 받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비단 그 자리에 앉아서 높임만 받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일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시편 5편에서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소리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뱉는 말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삶의 기운이 다한 자가 숨밖에 쉴 정신이 없는 상황에 처해가지고 아주 작은 소리로 내뱉고 있는 말을 가리킵니다. 자신의 입술로 언어를 만들 정신조차 없을 정도로 그의 마음의 애달픈 가운데 상하고 찢기어진 시인의 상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 이토록 시인이 정신을 잃고 힘을 잃어버렸는지는 5절과 6절 그리고 9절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로코 속담에는 말이 입힌 상처는 칼이 입힌 상처보다 깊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인은 주변의 사람들이 온갖 거짓된 말과 중상모략과 속임수로 자신의 심령에 피 흘리는 듯한 중상을 입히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이 이토록 애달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악인들의 입을 가리켜서 열린 무덤이다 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모든 것들마다 썩은 내를 풍기고 덕스러움과 정이 묻어나는 말이 아닌 모든 것을 죽여버리는 듯한 과격한 말과 거친 말만 내뱉는 오만한 행악자들로 인해서 시인의 영혼이 그야말로 중상을 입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입술에서 간신히 만들어져서 내뱉는 정도의 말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기운이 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소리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2절에서는 1절과는 정반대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에서 타오르는 듯한 억울함과 거룩한 분노가 결국 입 밖으로 크게 부르짖게 만드는 오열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그 소리를 들어달라고, 그것을 소음이나 혐오스러움으로 여기지 말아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힘을 잃어서 기도할 정신조차 잃어버렸을지라도 또한 우리의 이성이 마음을 제어하지 못한 채 조절할 수 없는 거친 소리를 내뱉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기도로 여겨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로 인해서 응답을 기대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세미한 소리, 또한 우리의 부르짖는 모든 소리 가운데 귀를 기울이시고 마음을 담아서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백성의 소리를 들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 뵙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만남의 자리를 마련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7절의 말씀을 보니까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예배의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의 대상이 누구십니까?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에게 여호와를 알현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인된 자에게는 결코 허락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거룩과 죄가 결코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입술이 부정하고 그 심사가 본래부터 부정한 인간은 하나님과 감히 대면할 수 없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저 멀리 계시는 하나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여호와를 뵈러 나아갑니다. 그 근거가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그리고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뵙게 되는 자리에 나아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자신은 어떠한 입장으로 어떠한 자세로 나아갑니까? 주를 경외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세로 곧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지극히 높여드리며 인정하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자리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를 갖추고 나아가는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만남의 자리를 마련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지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져서 지성소가 훤히 보여졌듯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에 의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우리들에게 마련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백성의 처지를 친히 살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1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방패와 같은 은혜로 시인을 둘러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패는 시편 3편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바 있듯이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해한 바와 같이 전방위적으로 방어해내는 방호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한 구석도 의인을 해할 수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방어해주는 방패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호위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이 상하지 않도록 전방위적으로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1차적으로는 방어적 차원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심도 있겠지만 이보다 더 적극적으로 일하시는 은혜가 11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보호해 주시는 이들이 결국 어떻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입에서 기쁨이 가득한 외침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의 주변에서 시인을 해하려는 오만한 행악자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시인의 주변에는 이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이 함께 모여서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공동체, 곧 교회를 이루게 하시어서 함께 예배하는 즐거움을 만끽하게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성의 처지를 살펴주시고 그에 합당한 응답을 베푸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시편 5편에서 만나뵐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광명창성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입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상했을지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의 기운이 빠졌을지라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말들과 많은 상황이 마음 가운데 계속 유입된다 할지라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부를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만남의 장소를 펼쳐주시고 우리의 심사를 헤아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에게 방패를 마련해 주셔서 더 이상 악한 기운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도리어 여호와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함께 영원한 즐거움을 노래하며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광명창성교회가 바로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마련해 주신 방패요, 지극한 즐거움의 소리를 하늘까지 울려 퍼지게 할 수 있는 거룩한 예배의 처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서 여호와의 보호와 사랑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주 백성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있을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올 수 있는 복된 발걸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의 삶의 처지를 살펴주시고 자비와 사랑으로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백성들의 세미한 간구에도 귀 기울여 주시고 부르짖는 기도도 물리치지 아니하시며 응답을 베푸실 주님을 기뻐합니다. 오늘 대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만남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방패를 만들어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마음의 든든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실 주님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